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거룩해졌습니다. 우리의 능력으로 아니면 우리의 선행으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게 여겨짐을 받았다. 예수님하고 닮았다라는 얘기 뭐냐면 우리의 죄를 예수님한테 드렸고 예수님의 의로우심을 우리가 받은 거죠. 연합됐다라는 건 그런 맥락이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제자들은, 크리스찬은 뭐냐면 거룩하게 된 사람들인 거죠. 그래서 성도라고 불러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성도라는 말을 들을 때 나는 아니에요. 나는 성도가 아니에요. 얘기한다면 굉장히 교만한 태도인 거죠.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시겠다고 결정하셨고 하나님이 불러주신 건데 내가 거부한다. 그 복음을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거부하는 거고요. 그리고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야 됩니다.